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어, 남편 저녁을 못 차려주는데 남편 저녁으로 먹을 김밥을 만들어 놓고 나가려고 합니다. 뭐 굳이 외출하는데 남편 밥을 차려주고 나가야 할 필요는 사실 없어요. 없는데 저는 이걸 왜 하냐면 제가 안 차려놓고 나가면 남편이 진짜 그지 같은 거 주워 먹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냉장고에 있는 뭐 재료들 있으니까 그걸 알아서 해 먹었으면 좋겠는데 절대 그걸 못해요. 예를 들면은 냉장고에 뭐 단무지가 있고 시금치가 있다. 그럼 이제 저는 이게 어 그럼 김밥을 해 먹어야겠다. 이게 떠오르는데 남편은 그게 안 떠오르는 사람인가 봐요. 그래서 맨날 라면만 끓여 그러니까 그게 제가 꼴보기 싫고 또 이게 또 안 쓰면은 나중에 가서 썩으니까 빨리빨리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그냥 싫어서 제가 차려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김밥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단무지는 이렇게 빼서 단무지 물을 조금 미리 빼놓도록 할게요. 요런 단무지 형태로 샀어요. 그 이유는 그냥 길쭉한 단무지를 써도 전혀 상관이 없지만 길쭉한 단무지보다 요게 좀 더 꼬들꼬들하게 씹는 식감이 좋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요걸로 샀습니다. 김밥 재료는 물이 많으면 안 돼요, 다. 그래서 이렇게 미리미리 물을 빼야 되는 것들은 채반에 받아 놓습니다. 일, 이인 가구의 딜레마. 나는 저 당근을 한 개만 사고 싶은데 한 개는 이천구백 원이고 세 개는 삼천구백 원이야. 그럼 뭘 사야 돼? 당연히 세 개를 사겠지. 근데 난 그러면은 나머지 두 개를 언제 써? 몰라. 사실 김밥에도 한 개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얘를 잘 씻어와서 이렇게 어슷하게 썰어주고요. 요대로 얇게 썰고 썰어도 되는데 얇게 썰기가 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요 강판 채칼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얘가 아예 채가 나오는 그런 제품들도 있던데 어, 저희 집은 신식 제품이 아니어가지고서 그냥 얇게만 썰어집니다. 이거 할 때 손 조심해야 되는 거 아시죠? 이렇게 얇게 썰어준 다음에 얘를 이 상태에서 채를 썰어주도록 할 거예요. 혹시 카메라에 소리가 들어갈까 모르겠는데 지금 저희 집 로봇 청소기가 자기 집을 못 찾고서 지금 계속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쟤는 왜 저러는 걸까요? 로봇 청소기면 로봇 청소기답게 스마트하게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한참을 찾아, 한참을. 지 집이 어딘지를 몰라. 그럼 내가 갖다 놔도 되긴 하죠. 근데 그러면 그게 로봇 청소기야?
이 얇게만 썰어놔도 채 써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웬만하면 강판을 쓰는 편입니다. 설거지가 늘어나긴 하지만 설거지는 남편이 할 거기 때문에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근이 얇아야 되는 이유가 얇아야 음, 금방 볶아져요. 볶는데 오래 걸리면 짜증나잖아요? 이렇게 해서 둡니다. 두 번째로는 햄을 준비할게요. 햄은 김밥용 햄이 집에 없고 소세지랑 닭가슴살 소세지가 있어서 고민하다가 그냥 닭가슴살 소세지. 요 시금치를 데쳐주도록 할게요. 김밥에 선택적으로 아무 채소나 넣어도 되지만 이런 초록 색깔 채소가 하나쯤은 들어가는 게 전 좀 맛있는 것 같아요. 미나리든 시금치든 오이든 상관없습니다. 저는 시금치를 오랜만에 사봤어요. 시금치도 비싸. 시금치 이거 몇 개나 해야 될까? 몇 개나 해야 될까요? 한 절반 하면 되겠죠? 물이 끓는 동안 미리 계란을 풀어놓을게요. 계란은 뭐 두 개 정도? 끓는 물에 시금치를 넣어줍니다. 그냥 이렇게 숨만 죽으면 꺼주고 건져줍니다.
참기름 조금. 헐, 엄청 고소해. 소금은 안 넣을게요. 저는 짠 것보다 싱거운 거를 좋아해서 소금 괜히 넣었다가 여기저기 짜지는 것보다 차라리 뭐 나중에 소스 찍어 먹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참기름만 조금 넣어서 이렇게 느낌만 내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밥까지 준비가 완료. 계란이 식으면 얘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줄게요. 계란이 두 개로만 해서 조금 얇긴 한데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단백질은 닭가슴살 소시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썰어주고 닭가슴살 소세지를 볶을게요. 얘는 그냥 뭐 살짝만 살짝 느낌만. 김은 거친 면이 안쪽에 가게끔 놔주시고요. 밥을 한 주걱 덜입니다. 김밥 말기 할 때 생각보다 김밥이 진짜 여-, 어려운 요리예요. 그 재료 하나, 하나는 사실 어렵진 않아. 왜냐면 그거는 그냥 귀찮을 뿐이지 스킬이랄 게 없어요. 그냥 볶고 무치고 하면 돼. 근데 이 김밥을 적당한 두께가 되게끔 마는 것도 어렵고, 어, 옆구리 안 터지게 하는 것도 어렵고. 근데 저도 신혼초에 김밥이 쉬울 줄 알고, 얘들아!
에휴, 고양이 키우지 마세요. 그 신혼 초에 김밥이 쉬울 줄 알고 여러 번 도전했는데 몇 번을 실패를 했단 말이야. 그러면서 느낀 거. 일단은 아이야 일단은 밥을 좀 얇게 펴서 해야 돼요. 그리고 생각보다 어, 많이 넓게 해야 된다. 이거를 끝에가 풀리지 않게 하려면 어떤 사람은 물을 묻힌다, 어떤 사람은 뭐 밥풀을 붙인다 이렇게 하는데, 전 그냥 밥 자체를 좀 넓게 근데 얇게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더라고요. 요 정도. 제가 지금 급해가지고서 사실 뭐 이거 하고서 빨리 또 어디 가야 되거든요. 일정이 있어가지고 지금 당근 식지도 않았는데 하고 있는데 여러분 다 식은 다음에 하세요. 어이야. 이런 거를 먼저 올려야 돼요. 이런 그 흩날리는 재료들 있죠. 왜냐면 흩날리는 재료들을 여기다 넣고 안 그러면은 위에서 말 때 다 떨어져. 그래서 이렇게 하고 시금치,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봐봐요. 이놈의 새끼. 제발 제발. 아야 나와. 아, 환장하겠어 진짜. 음. 저 양봉이가 저 정도까지 점프력이 좋진 않은데 오늘 좀 뭐가 뿔이 났나 봐요. 뿔이 나셨어. 우리 아들내미가 뿔이 나셨어. 하나하나 이렇게 넣으면은 나중에 이제 이게 말기가 조금 편한 거지. 이런 식으로 해서 하고 반드시 꾹꾹 눌러줘야 됩니다. 김밥은 마는 게 아니라 누르는 거예요. 하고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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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면 오예, 완벽하죠?
완성!